지난 7월 엠스플뉴스의 보도로 최규순 전 프로야구 심판이 각 구단과 현장 지도자들에게 돈을 요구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그리고 최규순 전 심판의 요구에 돈을 준 구단도 드러났다. 최 전 심판은 교통사고 합의금부터 폭력 시비 합의금, 심지어는 부모님 치료비까지 다양한 핑계로 돈을 요구했고, 이에 돈을 주었다고 시인한 구단은 현재까지 두산 베어스뿐이었다. 당시 넥센 히어로즈는 두 차례의 금전거래 사실을 자진 신고했다가 자체조사 후 입금한 사실이 없다고 크보에 통보했다. 이 사건으로 당시 김승영 두산 베어스 사장이 물러나기도 했다. 그리고 8월 29일 처음에는 최규순 심판에게 돈을 준 적이 없다고 주장했지만 이후 조사에서 돈을 준 사실이 밝혀진 구단이 드러났다. 바로 Kia 타이거즈다. 이날 엠스플뉴스는 법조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검찰이 최규순이 돈을 받을 때 사용한 윤 모 씨의 명의 차명 계좌를 추적한 결과 키아 구단이 최규순에게 돈을 보낸 사실이 추가로 확인됐다. 8월 하순께 이미 키아 관계자들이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았다고 보도했다. 키아 구단 관계자도 구단 관계자 2명이 소환 조사를 받은 사실을 인정했다고 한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8월 최규